자, 오늘은요 A키에서 무조건 함께 나오는 두 개의 코드를 더 알아볼 텐데요. 먼저 D 코드 그리고 E 세븐입니다. 자, 우리가 A 키의 일 도 코드를 A, 그리고 네 번째 코드를 D, 그리고 다섯 번째 코드를 E 세븐이라고 부릅니다. 우리가 흔히들 일, 사, 오 진행이라고 부르는 코드예요. 자, 이 코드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조개 껍질이라는 곡을 칠 수가 있죠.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라라 랄랄라라랄라. 자, A 코드와 E 세븐 코드는 앞에서 배웠으니까 오늘은 D 코드를 알아볼 텐데요. 자, A 코드 다음이 D 코드 순서입니다. 자, A 코드에서 D 코드로 갈 때 손가락 일 번이 삼 번 줄 이 플랫을 탁 눌러주세요. 먼저 그러면 손 모양이 D 코드 모양으로 만들어져요. 손가락 이 번이 일 번 줄 이 플랫, 손가락 삼 번은 이 번 줄 삼 플랫을 눌러주십니다. 이때 사 번 줄, 그죠? 사 번 줄까지만 치시고 오 번 줄과 육 번 줄은 치시면 안 돼요. 자, D 코드에서 E 코드로 갈 때는 그대로 손가락 일 번이 옆으로 이동합니다. 삼 번 줄 일 플랫이죠. 손가락 이 번이 오 번 줄 이 플랫을 누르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E 세븐에서 A로 갈 때는요, 손가락 이 번이 먼저 사 번 줄을 눌러주십니다. 그러면 손가락 이, 삼 번이 밑으로 차례로 내려오겠죠? 손가락 일 번이 삼 번 줄 이 플랫 누르시고 D 코드, D 코드에서 손가락 일 번이 옆으로 가시면 E 세븐이 됩니다.